네, 안녕하세요. 컴퓨터 관련한 잡지식으로 영상 올리고 있는 닉네임 강밀봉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엑셀 관련해 가지고 올릴 건데요. 엑셀 vlookup 함수를 활용하여 견적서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선 지금 화면에 올라와 있는 거는 제가 그냥 구글링해서 견적서 샘플을 하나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여러가지 비어있고, 네, 이거는 이제 각자 사용할 거를 넣겠죠. 그리고 좀 입력이 편하게 어, 각 업체마다 자기가 판매하는 거에 대한 규격, 그 제품들에 대해서 금액이 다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피씨 컴퓨터는 한 개, 어, 단위는 이에이 개수고 수량은 뭐 두 개 하면은 단가는 한 개당 단가가 일시 백 천만 오만 원이다 하면은 금액은 이제 여기에서 요 금액 곱하기 요 금액 해서 금액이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썸 처리가 될 거고요. 요 모든 거를 일단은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 요것도 한번 알려드릴 거고, 그래서 여기에 이제 품목들만 다 입력을 하고 품목에 대한 개수 입력을 하면은 알아서 금액이 쫙 다 뿌려지는 그런 견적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에 들어가게 될 데이터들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쪽에다 만들다 말았는데 여기를 데이터라고 할게요. 목록을 여러 개 만들었어요. 목록, 단위, 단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품목명, 목록이 되겠죠. 그리고 규격, 규격은 일단은 생략할게요. 단위, 이에이, 뭐 개수라던가 센티미터라던가 킬로그램이라던가 여러 개가 있겠죠. 그리고 수량, 말 그대로 수량 개수고요. 그리고 단가, 단가는 이제 한 개 또는 뭐 일 센티미터당의 금액이고, 그 모든 것을 곱한 게 이제 금액이 될 거예요. 요 데이터에 이제 본인이 견적서에서 작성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를 넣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이런 식으로 넣어 볼게요. 개수고 일시 백 점 하시면 백만 이런 식으로 써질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거를 이제 데이터 디비 같은 게 만들어진 거예요. 지금 이 부분은 디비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게 되는 견적서는 이쪽에 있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요, 이 화살표 이렇게 해서 만들 거거든요. 요 리스트를 다 클릭을 해줘요. 여기도 숫자를 채워놓죠.
언제 어떻게 쓸지 모르니까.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채워야 되는 항목은 품목명 말고는 없어요. 비고 같은 경우는 어차피 본인이 나중에 한 번씩 체크를 할 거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고 있거든요. 데이터 유효성 검사 한번 클릭해 줄게요. 그리고 제한 대상, 말 그대로 입력되는 값을 제한하는 거예요. 정수만 입력하게 하냐, 소수점만 입력하게 하냐, 또는 날짜, 시간, 텍스트 길이에 따라서, 또는 사용자 조정, 사용자 지정. 근데 우리는 입력해야 되는 리스트들이 있어요. 목록이 있다는 거거든요. 목록에서 원본 이렇게 해주지 말고 이제 요 하나를 다 잡아줄게요. 어차피 목록이라고 뜨는 거는 무시하더라도 뭐 공란도 있을 거고요. 피씨도 있고 모니터도 있고 의자 막 여러 개 있을 거예요. 그래서 확인 눌러줍니다. 그러면 얘들의 다 세모가 떴어요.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뜨거든요. 여기에서 일단 하나 빈 거 해줄게요. 없음. 뭐 그냥 단위 없음, 단가도 없음. 요 그냥 쉼표, 쉼표인가요? 말, 생, 생각표. 그 큰 따옴표 말고 요거를 누르면은 이렇게 돼요. 이, 원래 이렇게 기호를 넣을 때 안 되는데 요거를 넣고 기호를 넣으면 넣게 되거든요. 무튼 요 표시를 한번 넣어줄게요. 그래서 보면은 네, 이렇게 공란도 하나 생겼고, 그리고 피씨도 있고 모니터도 있고 뭐 책상도 있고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규격은 우리가 당장 정해놓은 게 없기 때문에 빼놓을게요. 마우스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중복값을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거는 좀 이따가 해볼게요. 단위는 어, 우리가 여기서 써놨잖아요. 단위 써놨죠? 그러면은 이것도 데이터에서 불러올 수 있어요. 지금 여기서 이제 아까 전에 처음에 말한 vlookup을 사용할 건데 vlookup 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보면은 맨 처음에 vlookup 찾는다라는 거예요. lookup value, 내가 찾고자 하는 값에 대해서 네, 요 값을 찾아야 돼요. 우리는 요 값을 table array, 테이블, 어떤 테이블에서 찾을 거냐, 여기에서 찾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값을 고정을 해줄게요. 아이고, 고정을 못하는구나. 그리고 col index number. 어, 여기가 첫 번째, 여기가 두 번째, 세 번째예요. 그러면 우리는 두 번째 값을 불러오면 돼요. 유사일치, 정확히 일치, 정확히 일치를 가져가야겠죠? 해서 하면은 요거를 해석해드리면은 어, 일단 엔터 칠게요. 씨 십이에 있는 요 모니터라는 값을 데이터 시트에 있는 비디 여기에서 찾아봐라. 그래서 찾아서 그 찾은 것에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얘가 첫 번째고요. 피씨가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이에이, 세 번째가 만이에요. 요거를 값을 찾아서 이쪽에 입력하라. 단 정확히 일치하면, 요런 말뜻이 되는 거거든요. 이거를 밑으로 쭉 내려줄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뜨는 게 있어요. 요거는 왜 뜨냐? 해당 값이 없기 때문에 안 뜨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뜨면은 견적서상에서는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 앞에다가 iferror, 만약에 에러가 발생하면은 만약에 에러가 발생하면은 아무것도 써주지 마라. 여기 중간에 비어있죠? 아무것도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스페이스바도 아니고 그냥 빈 란으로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볼게요. 그러면은 오류가 뜨는 애들은 다 이렇게 됐어요. 공란으로 떴어요. 그러면 나중에 프린트하기도 편하겠죠? 그리고 요 수량은 이제 본인이 넣어야 될 거예요. 두 개, 이 사람이 두 개 산다, 세 개 산다, 다섯 개 산다, 한 개 산다 했어요. 단가, 단가는 우리 여기다 적어놨죠. 단가 적어놨기 때문에 여기에서 똑같이 해줘요. 어, vlookup 해놓고 찾으려고 하는 값은 품목명이에요. 해주고 테이블은 데이터에 여기 테이블 쉽죠? 그리고 col index number 단가 세 번째입니다. 목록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 잡아주고 레인지는 정확히 일치 할 때 값을 띄워줘라 해서 이렇게 띄워줘요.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또 뜨겠죠? 그러면 여기 앞에 iferror, 만약에 에러가 발생하면 맨 끝에 비워줘라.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뭐 다른 것도 해볼게요. 아, 여기서 만약에 이상한 걸 입력한다. 그러면 입력이 안 돼요. 다시 시도. 뭐 요렇게 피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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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요건, 요 경우는 이제 길게 나와가지고 그런 건데 사이즈를 한번 줄여줄게요. 네, 요렇게 돼서. 그래서 이제 금액 같은 경우는 어차피 우리가 신경 쓸 게 없어요. 금액은 썸이 아니라 여기에 요거를 곱해줘라 하면은 끝이에요. 나머지도 다 똑같이 가고, 그리고 여기에도 똑같이 if, iferror, 만약에 오류가 뜨면은 영영 그냥 비워줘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 어, 빈 공간은 영으로 들면서 빠지죠. 그리고 얘는 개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지금 여기도 사이즈가 네, 어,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지금 보면은 되게 간단해요. 결국 우리가 쓴 거는 두 개밖에 없어요. 함수는 iferror하고 vlookup, 그리고 엑셀 기능 자체에서는 요거 데이터 유효성 검사, 여기에서 이제 목록을 만들어줬죠. 그래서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그 외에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는 왜 숫자로 뜨는데 여기는 왜 한글로 뜨냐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셀 서식을 한번 보면, 셀 서식을 보면은 기타에 숫자를 한글로 표시하는 게 있어요. 한글로. 한자로 한번 해볼까요? 한자로 하면 이렇게 돼요. 한자로 하면 이렇게 되고, 한글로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알아서 자동으로 자, 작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견적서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견적서 만드는데 활용한 함수는 iferror 그리고 vlookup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 촬영 마무리하고요. 어, 다 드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시고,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